안녕하세요. 클래스 있는 한국사의 박홍영 선생님입니다. 우리 아까 고려 전체 연표를 공부하면서 고려 처음부터 고려 말기까지 <clears throat> 조선이 건국되기 전까지 어떤 흐름으로 이어졌는지, 그 다음에 지배층들이 어떻게 변화했고 고려 마지막에는 어떻게 되는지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수능특강 십팔 쪽을 배울 텐데, 이 시간에는 고려의 중요한, 즉 고려 전기의 중요한 왕 태조, 광종, 성종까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려는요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 왜냐면 이 고려라는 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삼국시대, 그 다음에 후삼국시대 때보다 하나의 통일왕조로서 성격이 매우 뚜렷한 왕조거든요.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보면 이제 고려가 건국했죠. 고려 건국연도가 우리가 구백십팔 년이라고 배웠어요. 자, 고려가 건국되기 전에 우리가 배웠던 후삼국시대를 잠깐 떠올려 보면, 일단 고려 건국자의 이름은 왕건이죠. 우리가 왕건인 걸 알합니다. 그 다음에 이 왕건은 무슨 출신이었어요? 그렇지, 호족 출신이었습니다. 호족. 다시 한번 말하지만 호족은 신라 말에 중앙정부의 통제력이 약화되었을 때 스스로 성주 혹은 장군이라 불리는 독립적인 세력이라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에서 돈도 많고 군세력도 있는 거의 뭐 하나의 나라나 다름없다고 했습니다. 호족들이. 자, 이 호족 출신 중에서 특히 우리 후고구려를 세운 사람 누구? 그렇지, 이 궁예를 몰아내고 신하들의 추대로. 왜냐하면 궁예가 말했잖아. 말년에 집은 미륵이니라 누구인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하면서 관심법 쓰면서 사람이 미칩니다. 그때 신하들이 왕건을 왕으로 밀면서 국호를 고려라고 정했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국호를 고려라고 정했다는 것 자체가 어떤 나라를 계승한 것처럼 보입니까? 그렇지, 고구려를 계승했습니다. 그리고 고려의 수도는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됩니다. 바로 개경입니다. 개경. 우리가 지금부터 배울 내용 중에 개경, 서경, 남경, 동경이라는 이름이 많이 등장하는데, 여기서 경자는 서울 경자, 즉 수도를 의미합니다. 개경은 오늘날의 서울에 위에 있는 어, 우리가 북한과 우리나라의 사이에 있는 개성공단 지역, 그러니까 북한의 경계쯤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이 왕건이 후삼국을 통일하기 전에 고려, 그 다음에 후백제, 그 다음에 신라가 있었는데 우리가 후삼국 통일을 배웠다시피 고려는 거란족에 의해 멸망당했던 우리의 민족 발해의 유민을 적극적으로 포용함으로써 국가의 위치, 아니 국가력을 점점점 키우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고려가 얼마나 세고 고려 왕건의 이 소문이 퍼지기 시작하면서 신라가 항복하게 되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후백제를 멸망시킴으로써 후삼국을 통일한다 했죠. 이때가 구백삼십육 년이에요. 자, 다시 복습해볼까? 후백제는 누가 세웠어? 견훤, 호랑이 젖을 먹고 살았다고 하는. 자, 그 다음 이렇게 왕건이 세운 고려. 자, 지금부터는 국가의 기틀을 마련하기 시작합니다. 항상 어떤 나라가 등장하건 어떤 나라가 통일을 하건 국가의 기틀을 마련하는 게 항상 최우선입니다. 자, 우리 왕건을 뭐라 부릅니까? 태조라 부르죠. 그 다음에 우리 태조 왕건의 네 번째 황자 광종, 그 다음에 성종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태조 왕건은 정말 왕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신하들에 의해서 추대되어서 고려를 건국했기 때문에 일단 처음에는 태조는 바지 사장이었어요. 바지 사장이 뭐냐면 사장은 사장인데 그냥 신하들이 더 권력이 높고 더 어, 말이 많아. 일단 송악지방에 있는 호족들에 의해 왕으로 추대됐기 때문에 일단 처음에는 이 태조 왕건이 혼인 정책을 실시하는데, 여러분들 혹시 연애해 봤습니까? 우리도 아름다운 순수한 고등학교 이 학년 여학생들 연애를 해본 친구도 있고 안 해본 친구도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우리 연애를 할 땐 말이죠. 밀고 땡기고 밀당을 좀 해줘야 되는데 이 태조 왕건도 호족들을 상대로 밀당을 아주 잘합니다. 여러분들, 태조 왕건이 이 혼인 정책을 실시하기 전까지는 부인이 두 명밖에 없었거든. <laughs> 두 명밖에라니까 좀 이상하네. 근데 이 혼인 정책을 실시하자마자 이후에 태조 왕건의 부인이 몇 명인 줄 아세요? 스물아홉 명이에요. 와우. 스물아홉 명. 이게 뭐냐면 태조 왕건이 막 스물아홉 명을 다 사랑해서 결혼한 게 아니고 호족들의 딸내미들, 그러니까 호족 집안에 있는 딸내미와 결혼하게 돼. 왜? 호족과 결혼 정책을 통해서 자신의 입지를 다지기 시작한 거죠. 왜냐면 일단 호족들에 의해서 고려를 건국했기 때문에 호족들을 우쭈쭈 달래줘야죠. 당근 정책이에요. 당근 정책. 그 다음에 부인이 스물아홉 명이고 왕자만 열다섯 명이에요. 왕자만. 그 다음에 딸내미만 아홉 명. 와, 진짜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런 혼인 정책과 같은 걸 우리가 호족 우대 정책이라 하기도 하는데, 여러분들 당근만 주면 얘네들이 권리인 줄 알고 나중에 너무 깝쳐. 그래서 호족 우대뿐만 아니라 견제 정책도 동시에, 즉 당근과 채찍질도 동시에 하는데, 이 호족 우대 정책에는 혼인 정책뿐만 아니라 또 뭐도 있냐면 선생님 적어줄게요. 사성 정책도 있습니다. 사성 정책. 사성 정책이 뭐냐면 줄사자의 성, 왕건의 왕씨, 즉 왕씨를 성으로 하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있잖아. 이 옛날에, 옛날에는 왕한테서 왕씨성, 즉 왕의 성을 하사받는 건 정말 집안 대대로 영광이고 엄청난 영광이었어요. 그래서 일단 이 신하들, 즉 호족들한테 왕족, 즉 왕씨, 왕건의 왕씨를 성으로 줌으로써 호족을 달래는데, 예를 들어서 선생님 이름이 박홍영이잖아. 그럼 내가 그때 예를 들어서 호족이었어. 그러면 왕건이 나한테 성을 줬어. 그럼 난 왕홍영이야. 이런 식으로 이게 사성 정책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우쭈쭈만 하면 안 된다 했죠. 또 뭐도 하냐면 견제 정책으로 두 가지 정도를 우리가 배워야 될 텐데, 하나는 사심관 제도가 있습니다. 사심관 제도. 어휴, 제발, 쟤 약간 사심 있는 거 봐. 이게 아니고 사심관이 뭐냐면 사사롭게 심판, 사사롭게 심판하는 관리직이라는 의미인데, 중앙의 고위 관리에게 출신 지역의 호족을 관리하게 한 제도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그거야. 야, 홍영아, 너 어디 출신이고? 예, 전하, 저 구미입니다. 그래? 그럼 이제부터 네가 구미 사심관이 되어서 구미를 다스리거라. 자, 그럼 여기서 질문 나올 수 있어. 아니, 원래 구미 출신이 또 구미를 다스리면 구미 멋대로 할 수 있잖아, 원래. 근데 이게 뭐냐면 그거야. 구미 출신한테 구미의 사심관 자리를 준다는 뜻은 구미 지역에서 혹시나 어떤 일이 생기면 나한테, 박홍영한테 책임을 묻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좋아 보이지만 진짜 안 좋아. 통제하는 거야. 이게 말 그대로 호족을 통제하는 제도입니다. 통제하는 제도. 그 지역의 말썽 부리면 네 책임 하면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견제 정책이 뭐냐면 바로 기인 제도입니다. 기인 제도. 기인 제도가 뭐냐면 호족들의 자식들, 즉 호족들의 자제들을 수도에 불러서 왕 옆에서 감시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호족들이 힘이 세니까 지방에 있는 호족들이 또 고려 왕건처럼 또 다른 나라 세울 수도 있잖아. 그래서 호족의 자식들을 인질, 즉 볼모로 잡아서 협박하는 겁니다. 이게 기인제도야. 기인제도.
자, 이런 식으로 왕건은 당근과 채찍질을 아주 균형 있게 잘했답니다. 그 다음에 고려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를 계승했다 했지? 그렇지, 고구려. 그래서 태조 왕건은 꿈이 뭐냐면 옛 고구려의 영광을 찾는 게 꿈이었는데 북쪽으로 진출하는 북진 정책을 펼칩니다. 이거 자체가 뭐를 의미한다고? 그렇지. 고구려 계승을 의미하죠. 고구려 계승. 고구려 계승을 의미하는 건데 동시에 아까 고려 수도 어디라 했습니까? 개경이죠. 동시에 두 번째 수도를 만드는데 그 두 번째 수도를 여러분들 장수왕이 고구려 때 장수왕이 국내성에서 수도를 어디로 옮겨요? 그렇지, 평양으로 옮기자. 그 고구려 수도였던 평양을 두 번째 수도, 서쪽에 있는 수도라 해서 서경으로 삼습니다. 너무 좋은 거예요, 고구려가. 수도가 두 개야, 맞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고구려의 계승국가였던 이 고려의, 고려를 건국한 왕건이 훈요 십조라는 걸 또 만듭니다. 훈요 십조, 훈요 십조. 여러분들 훈요 십조를 한번 볼까요? 자, 이게 바로 훈요 십조인데, 훈요 십조란 말은 후대의 자식들, 즉 후대의 왕들에게 내리는 왕의 조언 열 가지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내가 왕건의 아들이 열아홉 명이라 했죠. 여러분들 열아홉 명이면 무슨 일이 일어나면 지들끼리 왕이 되겠다고 겁나게 싸우는 일이 벌어집니다. 안 그래도 호족들의 힘이 강한데 왕건이 죽고 나면 이 왕자들 사이에서 권력 다툼이 있을 게 뻔하죠. 그러니까 정치가 개판 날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왕건은 조금 경계를 해서 자식들한테 열 가지 조언을 남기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것만 좀 봅시다. 자, 제일 조 읽어볼게요. 불교의 힘으로 나라를 세웠으며 사찰을 세우고 주지를 파견하여 불도를 닦도록 할 것. 여러분 참고로 고려 태조, 고려는 불교를 굉장히 많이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린 조선의 유교 성리학을 믿는 것과 달리 고려는 불교, 특히 아, 고려 전체가 그런 게 아니라 태조 왕건은 불교, 불교를 굉장히 숭상하고 숭배를 하는데, 자, 제이 조 도선의 풍수 사상에 따라 사찰을 세울 것. 자, 우리 지난 시간에도 배웠지만 신라 말에 호족과 그 다음에 불교 종파 선종, 그 다음에 풍수지리 사상이 유행했다 배웠는데, 풍수지리가 왜 유행했다 배웠어요? 호족들 입장에선, 지방에 사는 호족들 입장에서는 이 어디 서울 위쪽에 있는 애들만 권력을 잡고 있기 때문에 아, 지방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잖아. 그래서 풍수지리, 그러니까 땅이 서울에만 좋은 게 아니라 이 지방에도 배산임수, 산도 있고 물도 흐르고 충분히 좋은 지역이라는 걸 보여주는 풍수지리를 매우 좋아한단 말이야, 호족들은. 그래서 고려 건국에서도 훈조 십 조의 이 풍수지리 사상을 매우 강조합니다. 제사 조 중국의 풍습을 따르되 같게 할 필요는 없고 거란의 제도는 본받지 말 것. 중국이 좋은 건 알아. 근데 중국이 좋은 걸 알지만 반드시 따라할 필요는 없다는 게 뭔 말이야? 우리 고려도 충분히 대등한 국가이기 때문에 우리만의 자주적인 정책을 펼쳐도 된다라는 자신감입니다. 그 다음에 거란을 왜 이렇게 싫어하면 나중에 거란의 침입 때 말해주겠지만 발해를 누가 멸망시켰어? 거란이잖아. 발해도 우리 고구려의 계승국가잖아. 그렇기 때문에 태조 왕건이 거란을 겁나게 싫어합니다. 그 다음 제오 조 서경은 우리나라 지맥의 근본이니 세 달마다 방문하여 백 일 이상 머물도록 할 것. 아까 말했죠. 서경이 어디라 했습니까? 그렇지, 평양이라 했지. 왜 이렇게 서경을 중요시한다 했지? 고구려의 수도였기 때문에. 제육 조 연등회와 팔관회를 성대해야 할 것. 연등회와 팔관회, 특히 연등회는 불교 축제고요. 연등회는 불교뿐만 아니라 당시에 도교 뭐 여러 가지 사상들이 모이는 국가의 축제였습니다. 자, 이 훈요 십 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야? 아, 불교의 힘으로 태조는 불교를 숭배하면서 풍수지리를 좀 또 숭배하고, 그 다음에 아, 어느 정도 중국과는 다르게 자주적인 국가를 꿈꿨구나. 그 다음에 고구려를 계승했구나라는 걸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돌아와서 팔관의 장려도 밑줄 칩시다. 자, 그 다음에 와우, 광종이 나옵니다. 광종 별표. 사실 이 모든 왕들 다 별표인데 이 광종은 이름이 왕소야, 왕소. 어, 뭐 이름 외울 필요는 없어요. 이름이 왕소인데, 왕소. 그 태조의 아들이 열아홉 명이나 했죠. 그 열아홉 명 중에서 광종이 네 번째 아들인데, 여러분 혹시 그 드라마 중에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준기라는 배우가 있는데 이준기가 고려의 네 번째 황자 광종, 즉 왕소의 역할을 했거든. 내가 아까부터 왜 왕자라 안 그러고 황자라 그러냐? 고려는 중국과 대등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기들도 태조 왕건 때부터 황제란 표현을 많이 썼어. 자기들은 황제고 우리 아들도 황자, 즉 우리도 황제와 같은 나라다 라는 식으로 굉장히 자신감이 있었단 말이야.
이 광종이 말이죠. 광종이 키가 백팔십인데 당시 고려시대 남성의 평균 신장이 백사십육 정도가 된대요. 이때 당시 어마어마하게 큰 거야. 자, 그런데 광종이 즉위했을 때 팔 년 동안 엄청 겁나 묵묵하게 조용히 관리들이 하라는 대로만 도장을 계속 찍어줍니다. 내가 말했잖아. 호족들이 권력이 장난이 아니라고. 호족들이 겁나 나대거든. 그런데 이 팔 년째 되던 날 신하들을 갑자기 다 불러 모읍니다. 다 불러 모아서 뭐라 그러냐면 신하들 입장에서 어리둥절하잖아. 팔 년 동안 도장만 찍다가 자기들 불렀으니까 응? 하면서 이러고 있는데 광종이 뭐라 그러냐. 야, 내가 팔 년 동안 조용히 있었지. 그럼 이거 하나만 동의해라 라고 실시한 제도가 바로 노비안검법입니다. 별표. 노비안검법. 이게 무슨 말이냐면 노비안검법, 노비를 안검, 원래 신분으로 안검하다, 돌려놓다 그 뜻인데 여기 왼쪽에 보면 적혀있죠. 원래 양인, 평민이었으나 원래 평민이었으나 불법으로 노비가 된 사람을 조사해서 양인 신분으로 회복시켜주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노비안검법은 누구 입장에서는 좋고 누구 입장에서 안 좋아요. 그래, 국가 입장이 좋고 호족들 입장에서는 안 좋아요. 왜 그러냐면 원래 양인이었고 이 불법으로 노비가 만든, 노비로 만든 애들이 호족이야. 그러니까 호족들한테 노비가 굉장히 많았는데 노비를 양인으로 돌려버리면 호족들의 군사력도 약화되고 호족들의 경제력도 엄청나게 약화되는 걸 의미하죠. 그러니까 호족도 싫은데 광종이 팔 년 동안 묵묵하게 자기들의 그 정책이나 이런 것들 다 받아줬기 때문에 뭐, 네, 알겠습니다 하고 실시합니다. 그래서 이때 어, 실제로 호족들의 힘이 굉장히 약해져요. 그 다음에 노비 안검법 실시 이후로 광종이 갑자기 바뀌거든. 어, 갑자기 바뀌어요. 바뀌자마자 바로 뭐 한다? 야, 과거제 실시할게. 별표. 여러분들 과거제 많이 들어봤죠? 우리가 오늘날 수능이 있는 것처럼 이때도 과거 시험이 있고 관직으로 나아가려면 반드시 쳐야 되는 시험이 과거 시험입니다. 그 전까지는 거의 아빠 백 할아버지 백 믿고 공부 안 해도 관직 올라갈 수 있었는데 과거제를 실시한다고 하니까 이 신하들이 네? 갑자기 시험 실시한다고요? 아니 무슨 소리세요? 라고 하자 광종이 허허 너 지금 왕명 거역하는 거지? 하고 이때부터 피비린내나는 숙청이 시작됩니다.
광종한테 반대하는 호족들 전부 다 죽여버립니다. 와, 정말 무섭습니다. 정말 무서워요. 그래서 이때 일 등 공신 두세 명 남겨놓고 다 죽여버립니다. 실제로 이때 궁궐의 감옥 자리가 모자랐다고 해요. 자, 아무튼 이 노비안검법과 과거제 실시로 인해서 실제로 뭐를 달성하냐면 왕권이 엄청나게 강화됐다는 걸 의미합니다. 실제로 광종 때부터 왕권이 엄청나게 높아져요. 여러분 생각해봐. 왕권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 왜? 깝치면 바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종이 생각해야지. 아, 나의 미친 결단력. 아, 나의 이 실력으로 인재를 뽑는 나의 덕망 대단해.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황제라는 칭호를 사용할 거야. 아니, 중국만 사용하라는 법이 있나? 나도 이만큼 대단한데. 이제부터 황제라고 사용하고, 그 다음 중국 애들만 사용하는 그 황제들만 쓰는 연호 나도 쓸 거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참고로 연호가 뭡니까? 그 연도, 오늘날처럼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안 하고 당시 황제의 호를 따서 무슨 무슨 년, 무슨 무슨 해 이렇게 부르는 걸 우리 연호라 그러는데, 이때 광종의 연호가 뭐였냐면, 연호가 뭐였냐면 광덕. 근데 심지어 연호를 두 개나 씁니다. 준풍. 연호를 외울 필요는 없지만 너무 자기 자신한테 취한 거야. 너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이 자신의 덕이 엄청나게 넓다 해서 광덕이고, 그 다음에 나의 덕망이 너무나 높다 해서 준풍이라고 불렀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왕 밑으로 서열화를 본격적으로 시키기 시작하는데 관리들의 공복을 제정합니다. 여러분 공복이 어 배고파 그게 아니고 관리들의 옷 색깔을 정해줍니다. 왕 밑으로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이런 식으로. 왜 이렇게 정해주면 멀리서 색깔만 봐도 아, 저 관직은 저 관직이구나 이렇게 서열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왕 밑에 이 공복 제정은 왕권 강화를 하고 싶은 왕들이 주로 채택하는 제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광종 다음에 성종이 또 즉위를 하게 되는데 성종도 매우 중요해요. 성종의 이름은 어, 성종은 왕치야, 왕치. 왕치. 성종이 그 왕이 되자마자 또 다 불러 모아. 또 모든 대신 다 불러 모읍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 신하들이 불러 모으기 시작하면 광종 때문에 긴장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성종이 뭐라 그러냐면, 야, 대신들아, 이제 나 왕 즉위했는데 앞으로 고려가 잘 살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 그 다음에 나한테 과감하게 쓴소리 해볼 사람 있냐? 라고 하니까 전부 다 우물쭈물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
이미 얘들아 선대 광종이 쓴소리했다가 다 죽는 거 알잖아. 근데 이때 나이 환갑을 넘은 노인 최승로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최승로 별표. 여러분들 성종, 고려 성종과 최승로는 세트 메뉴고 소울메이, 소울메이트입니다. 마치 우리의 세종대왕과 장영실, 그 다음에 정조와 정약용이 소울메이트인 것처럼 성종과 최승로는 뗄래야 뗄 수 없고 항상 문제도 같이 나옵니다. 최승로가 이제 아, 다 죽을 것 같은 모습 나와갖고 이제 뭐라 그러냐면, 전하, 지금 우리 고려가 잘 살기 위해서 당장 해야 하는 스물여덟 가지를 글로 바치옵니다. 이것이 시무 이십팔 조이옵니다. 라고 합니다. 아, 이거 용감하잖아, 용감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성종이 딱 읽어보니까, 이야, 기가 막힌 거야. 이 최승로가 쓴 이 시무 이십팔 조의 모든 내용이 성종이 바라던 이 국가상인 거야. 그래서 적극적으로 바로 수용하게 되고 엄청난 관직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래서 과감하게, 과감하게 도움되는 말이나 아니면 발전할 수 있는 말은 과감하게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 최승로의 시무 이십팔 조가 당연히 중요하겠지. 당연히. 뭐 냄새 안 나나? 이 제시문. 어, 쌤, 쌤만 나나? 자, 먼저 보자. 제칠 조. 왕이 백성을 다스린다고 해서 집집마다 가거나 날마다 그들을 살펴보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왕이 다 다닐 수 없, 전국을 다 다닐 수는 없어요. 청컨대 왜관을 두십시오. 여러분, 여기서 왜관을 우리 지금 사는 지역 왜관이 아닙니다. 왜관. 자, 여기서 왜관이 뭐냐면 지방관이야. 지방관에 왕이 직접 파견하는 관리, 지방관입니다. 왜? 최승로 입장에서는 왕이 직접 임명한 지방관만 잘 임명하면 오히려 전보다 왕권도 강화시킬 수 있고 오히려 좀 더 국가를 체계적으로 다스릴 수 있다고 본 거야. 그 다음에 제십삼 조 우리나라에서는 봄에는 연등회, 겨울에는 팔관회를 여는데 널리 사람들을 징발하여 그 노역이 매우 번거로우니 감축하여 백성들의 노고를 덜어주십시오. 이거 뭐야? 연, 고려 태조 왕건 때 실시했던 연등회 팔관회를 비판하는 거야. 비판. 그 다음 제이십 조 불교를 행하는 것은 몸을 닦는 근본이며 유교를 행하는 것은 나라를 다스리는 근원입니다. 몸을 닦는 것은 다음 생을 위한 밑천이며 나라를 다스리는 것은 오늘날에 힘써야 할 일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최승로는 불교를 좋아할까 유교를 좋아할까? 그렇지. 불교를 매우 비판하고 유교를 채택하야 이 나라에 도움이 된다고 하고 있어요. 참고로 최승로는 과거제 출신이고 유학파입니다. 중국에서 유학하고 유교 공부를 하고 돌아온 사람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최승로가 고려의 국정개혁 방안을 정리해서 올린 시무 이십팔 조는 성종이 적극 수용하지, 맞지? 그래서 뭘 할 수 있어? 아, 성종이 유교 정치 이념을 바탕으로 통치체제를 정비하는데 엄청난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성종과 최승로 시무 이십팔 조는 세트 메뉴고, 이거와 더불어서 같이 온 내용이 바로 아, 이때부터 고려는 유교 중심의 통치체제를 정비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여기까지 고려 전기에 중요했던 왕, 태조 왕건, 광종, 그 다음에 성종까지 배워봤고요. 다음 강의 때는 이어서 수능특강 십팔 쪽에 나와 있는 고려의 통치체제 정비, 즉 중앙은 어떻게 조직되었고 지방은 어떻게 조직되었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